220을 소인수분해하시오. 자, 소인수분해는 소수로 나눠주는 거야. 220을 나눌 때는 무조건 소수로 나눈다. 2, 1, 1, 0. 또 2로 나누면 2, 5, 10. 10 남으니까 2, 5, 10. 또 5로 나누면 11. 그래서 2, 2개, 5가 하나, 11도 하나. 얘가 답이야. 자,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나눌 때는 소수로만 나눈다 해서 여기 있는 거를 쭉 써주면 돼. 2가 2개니까 2의 제곱으로 써주면 된다. 자, 이번엔 또 120을 소인수분해하는 거야. 자, 120을 똑같이 2로 나누면 2, 6, 12. 또 2, 3은 6. 또 2, 1은 2, 2, 50. 다음에 3으로 나누면 3, 5, 15. 2가 3개, 3이 하나, 5가 하나 해서 3개 하나 하나야. 3개 하나 하나. 답은 2번이야. 다음 중 소인수분해가 잘못된 것은 32는 2의 5제곱 맞아. 자, 3의 4제곱 81. 3이 4번이니까 이렇게 4번. 3, 3은 9, 3, 3은 9 곱하면 81 맞아. 다음에 108은 해봐야 되겠다. 자, 2, 50, 2, 4, 8. 또 2, 2는 4, 2, 7에 14. 3, 9, 27. 3, 3은 9. 그래서 2가 2개, 3이 3개, 2개, 3개인데 3개라고 했잖아. 틀렸다. 답은 3번이야. 자, 개수도 중요하다. 자, 2의 세제곱은 8. 얘는 5, 5, 8, 40. 맞아. 얘는 8. 여기는 9가 된다. 얘는 72. 맞아. 그런데 여기서 제일 주의를 해야 될 점은 얘가 여기를 곱해서 이게 나오는지 보다가 이거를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 8 곱하기 3의 제곱. 자, 곱하면 이거 되는 거 맞지? 그럼 소인수분해 제대로 한 거 맞을까? 틀렸어. 왜? 8은 소수가 아니잖아. 그래서 이런 경우도 나오니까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60의 소인수를 모두 구하면, 자, 60을 소인수분해하면 2, 30, 2, 15.
3, 5가 된다. 그래서 2의 제곱 3, 5가 되는 거야. 자, 이때 2의 제곱, 소인수라는 건 2의 제곱이 소인수냐? 아니야. 소인수라는 건 뭐냐면 얘를 나눌 수 있는 소수를 얘기해. 그러면 소수라는 거는 2, 3, 5 이것만 소수야. 2의 제곱은 4잖아. 4는 소수가 아니다. 그래서 야, 밑에 있는 2, 3, 5 밑에 있는 이 수만 얘기를 하면 된다. 그래서 답은 2번이야. 다음 중 약수가 아닌 것은, 자, 약수라는 건 이 범위 안에서 나와야 돼. 2가 2개, 7이 하나야. 그러면 1, 2, 2의 제곱, 1, 7 곱하면 1 곱하기 1 곱하면 1 곱하기 2 곱하면 1 곱하기 2의 제곱 곱하면 7 곱하기 1, 여기는 2 곱하기 7, 여기는 2의 제곱 곱하기 7. 근데 말이야, 7이 2개, 7이 2개가 없잖아. 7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것도 하나밖에 안 나온다. 그런데 7이 2개는 나올 수가 없어. 이 두 개, 이 두 개 여기 있으니까 나올 수 있잖아. 답은 그래서 5번이야. 자, 여기서 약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범위를 벗어나지 않아야 돼. 2가 2개니까 이 두 개를 벗어나면 안 되고 7이 하나니까 7 하나, 두 개가 나오면 안 되는 거야. 다음 중 이거의 약수가 아닌 것은, 자, 여기는 1, 2, 2의 제곱, 1, 5가 되니까 만나서 곱하는 거잖아. 그런데 5 두 개, 5가 하나밖에 없는데 두 개가 나와? 이런 경우는 없어. 그래서 2가 두 개니까 이 두 개를 넘어가면 안 되고 5가 하나니까 5 하나를 넘어가면 안 된다. 답은 그래서 5번이야. 자, 앞에 문제와 똑같은 문제였지? 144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면, 자, 여기는 144를 소인수 분해하면 2, 7에 14, 2, 2는 4, 또 2, 3은 6, 2, 6, 12, 또 2, 1은 2, 2, 8에 16, 2, 9, 18, 3, 3은 9. 그래서 2가 4개, 3이 2개야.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해서 1, 2, 2의 제곱, 2의 세제곱, 2의 4제곱이야. 1, 3, 3의 제곱이야. 제곱인데 몇 개 나왔어? 3개 나왔어. 또 여기는 4제곱인데 여기 몇 개 나왔어? 5개가 나왔어. 왜 하나씩 많아질까? 여기 1이 추가됐잖아. 여기 1 때문에 원래 1제곱, 2제곱인데 하나가 더 나온 거야. 이쪽도 마찬가지로 4제곱인데 얘까지 하나가 더 나와서 5개가 된다. 자, 가로 곱하기 세로가 개수잖아. 곱해주면 15개. 즉 지수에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된다. 곱하니까 15개. 답은 4번. 약수의 개수와 다른 하나는 자, 1번에 72를 소인수분해 2, 3은 6, 2, 6, 12, 또 2, 1은 2, 2, 8에 16, 2, 9, 18, 3, 3은 9, 2의 세제곱, 3의 제곱이 되니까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4 곱하기 3, 12개가 된다. 얘는 12개. 자, 2번 75는 자, 5로 나누면 5, 1은 5, 5, 25, 5, 35. 그래서 3 곱하기 5의 제곱이야. 자, 여기 1제곱 있으니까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2 곱하기 3. 얘는 6개가 된다. 얘는 6개, 12개. 자, 얘는 150. 자, 150을 소인수분해하면 5, 3, 15. 또 5, 5, 6, 30. 또 2, 3은 6. 그래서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이야. 여기 1제곱 있으니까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3이야. 그래서 4, 3, 12. 얘도 12개가 된다. 그럼 답 나왔네. 12개, 12개니까 얘는 6개. 이게 다르잖아. 답은 2번이야. 자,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 하나씩 더해서 곱한다. 다음 중 약수의 개수가 가장 많은 것은, 자, 여기는 지수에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2 곱하기 2, 4개. 다음에 4 곱하기 여기 1제곱이잖아. 4니까 5 곱하기 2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10개. 다음에 여기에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3 곱하기 3 여기는 9개. 다음에 여기에 하나씩 더해서 곱하면 3 곱하기 2가 돼서 여기는 6개. 다음에 여기 1제곱, 2제곱이니까 하나 더하면 2, 하나 더하면 3 곱해서 6개. 그래서 가장 많은 경우는 10개. 2번이 답이야. 다음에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자, 여기 1제곱, 1제곱이니까 하나씩 더해서 곱한다. 그래서 2, 여기는 3, 여기는 4. 그래서 2, 3은 6, 6, 4, 24. 답은 5번이야. 자, 간단해. 그냥 지수에 하나씩 더해서 곱한다. 이것만 생각하면 돼. 답은 5번.